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많은 계약을 체결하고 살아가는데요. 우리나라 그 민법에서는 법으로 정한 계약이 있습니다. 이것을 일명 전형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이 법에서 정하는 전형계약은 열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뭐 매매계약이라든가 또 증여계약이라든가 또 뭐 교환이라든가 가장 많은 부동산 임대차 계약이라든가 또 뭐 금전 빌려주는 금전 소비대차 계약, 또는 뭐 물건을 빌려 쓰는 사용대차 계약이라든가 또 뭐 여행계약도 있습니다. 고용계약이라든가 공사도급계약이라든가. 여러분 현상광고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애완견을 키우다 보면 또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벽에다가 또는 전봇대 전신주에다가요, 우리 강아지를 찾아주시면 시사하겠다 해가지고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바로 현상광고 계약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동산 계약에는 주로 많은 게 뭐가 많습니까? 매매계약이라든가 그리고 증여계약, 그리고 교환이라든가 가장 많은 게 임대차 계약 같은 것이 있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부동산 계약에서 많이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매매 계약은 이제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계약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증여계약은 증여자와 받는 수증자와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고, 임대차 계약은 건물주인, 집주인, 임대인과 세입자인, 임차인 간의 계약이 임대차 계약이 되겠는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부동산 계약을 맺다 보면은 만약에 이제 계약을 맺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계약을 해제하게 되면 과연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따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또 만약에 말이죠, 집을 수선해야 한다면 과연 수리비는 임차인이 내야 할까요? 집주인이, 임대인이 내야 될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잠시 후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한 번씩 겪게 되는 난감한 상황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해답을 알 수 없어서 쓸데없는 분쟁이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그런 상황들을 막도록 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의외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궁금증을 문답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이라든가 임대차 계약을 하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그러한 부동산 계약을 해제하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에, 부동산 계약 시 이십사 시간 이내에 해제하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매수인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부동산은 물건 구매와는 달리 계약 성립 시점부터 계약 당사자들에게 구속력을 갖게 됩니다. 별도로 특별한 약정이 없는 한, 특약이 되겠죠. 별도 특약이 없는 한 계약이 확정되는 경우에는 추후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가계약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매매대금이 삼억인데 십 퍼센트면 계약금 삼천만 원을 먼저 지급해야 되는데 가계약금으로 뭐 한 삼백만 원을 먼저 줄 수가 있겠죠. 그런데 가계약하는 것도 역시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민법 오백육십삼 조에는 매매의 의의가 나옵니다. 여러분, 매매라고 하는 건 팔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팔매자 살매자. 매도하는 사람이 매도인이고 사는 사람은 매수인인데, 이렇게 민법 오백육십삼 조에는 매매의 의의가 나오는데요. 매매라고 하는 것은 당사자 일방이, 여기서 당사자라는 건 매도인과 매수인이 되겠죠. 당사자 일방이, 즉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재산권을 상대방에게 이전할 것을 약정하고, 매수인 상대방이 그 대금을 매도인에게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효력이 생기는데요. 그 효력이 바로 매매의 의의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구두로 말로 하거나 서명 계약도 당사자 간 합의가 있다면 법적인 효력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구두상으로 계약하는 것도 역시 계약이 된다 이런 얘기죠. 효력이 발생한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계약을 했을 때 계약금을 추후에 돌려받기 위해서는 계약이 진행되지 않을 경우 가계약금은 돌려준다, 이런 등의 특별한 약정, 특약이라든가 구두로 약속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약정을 하지 않게 되면 역시 가계약금도 계약이 해제되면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동산 매매라든가 임대차 계약은요, 일반 물건 살 때 우리가 며칠 이내에 영수증과 상품을 돌려주면 환불이 가능한 일반 매장과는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계약금 포기 약정을 하잖아요. 만약에 매도인이 계약을 파기하게 되면 매도인은 계약금 백을 배상해야 되고요. 매수인이 계약을 파기하게 되면 당연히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집수리는 세입자가 할까요? 집주인이 할까요? 만약에 보일러가 고장날 때 누가 고쳐야 할까요? 샤워기가 제대로 안 나올 때 그 샤워기를 누가 수리해야 할까요? 보통 말이죠. 전세 사는 경우는 세입자가 하고 월세 사는 경우는 집주인이 수리해 준다는 과연 속설은 맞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은 주요 설비에 대한 노후나 불량으로 인한 수선과 기본적인 설비 교체, 뭐 천장이 누수가 되었다, 또 보일러에 하자가 있었다, 또 수도관이 누수가 있었다, 계량기가 고장났다, 창문이 파손되었다, 전기시설에 하자 등이 있다. 이렇다면 월세가 되었던 전세가 되었던 상관없이 모두 집주인에게 수리 의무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임차인인 세입자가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파손과 간단한 수선이라든가 소모품 교체, 뭐 형광등을 갈아 끼운다든가 이런 사는데 지장이 없는 수리 등은 주로 월세가 되었던 전세가 되었던 세입자가 부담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러나 보일러를 수리해야 된다. 또 보일러를 교체한다. 당연히 뭐 싱크대가 고장났다던가 또 변기가 고장났다던가 당연히 임대인이 하는 것이 원칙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민법 육백이십삼 조에는 임대인의 의무가 나옵니다. 임대인은 목적물을 임차인에게 인도하고 그 전, 계약 존속기간이 있겠죠. 그 계약기간 동안에 임차인이 사용하고 수익할 수 있는데 필요한 상태를 유지할 의무를 임대인은 부담하게 되는 것이죠. 어, 세입자인 임차인의 경우 민법 삼백칠십사 조 이런 게 나옵니다. 특정물 인도 채무자의 선관 의무입니다. 그래서 삼백칠십사 조에 따라 특정물의 인도가 채권의 목적일 때에는 채무자는 그 물건을 인도하기까지 임차한 물건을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보존하여야 한다. 이렇게 민법의 삼백칠십사 조에 정해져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임차인은 선관 의무가 있다는 거지요. 바로 선관 의무라고 하는 것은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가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남의 물건이라고 해서 함부로 막 사용해서는 안 되겠죠. 또 민법 육백십오 조는요. 빌린 사람을 차주라고 하잖아요. 빌려주는 사람을 대주가 되겠고, 차주, 빌려 쓰는 사람 차주의 원상회복 의무와 철거권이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육백십오 조에 따라서 차주가 차용물을 반환할 때에는 이를 원상회복해야 한다. 즉 이에 부속시킨 물건은 철거할 수 있다. 당연히 세입자가 원상회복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또 임차인이 세 들어 사는데요. 옆집에서 말이죠. 불이 나가지고 불에 옮겼습니다. 옮겼을 때 만약에 그 임차인이 피해를 당했다면, 발생했다면 어떻게 할까? 당연히 임대인이 정상적으로 사용 수익할 수 있도록 당연히 해줘야 합니다. 만약에 임대인이 거절하게 되면 임차인의 손실이 발생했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을 상대로 해서 손해배상을 청구가 가능하고요. 또 당연히 임차인은 임대인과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고요. 또 임차료 지급을 거절할 수도 있는 것이 임차인의 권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이제 전세 계약을 체결했는데, 우리나라는 주택임대차 계약은 보통 이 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세 계약이 연장된 후에 중간에요, 세입자가 나가려고 한다면 중개보수, 즉 중개수수료는 누가 부담해야 할까요? 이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통상적으로 임대차 계약 기간은 보통 이 년 아니겠습니까? 이 년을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을 채웠을 때 세입자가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거나 집주인이 이사를 가라고 하지 않는 한 전세 계약은 어떻게 됩니까? 자동으로 연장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묵시적인 갱신 아니겠어요? 즉 자동으로 이전 계약과 바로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이 연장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묵시적 갱신이 이루어지면 세입자는 언제든지 임대인을 상대로 해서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계약 해지는요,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묵시적인 갱신 후에 세입자가 계약 해지를 요구한다면 중개수수료는 누가 부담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임대차 계약을 맺고 이 년이 지나서 자동 갱신이 된 거죠. 즉 묵시적 갱신이 된 이후에 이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계약을 해지했어요. 이랬을 때 중개수수료는 과연 누가 부담할까요? 판례에 따르면은요, 중개수수료는 임대인, 즉 집주인이 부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는요, 어, 갑작스럽게 또 세입자를 구해야 되는 상황과 함께 중개수수료까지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셈입니다. 결과적으로 묵시적 갱신 이후 임대인이 난감한 상황을 미리 막기 위해 묵시적 갱신 이후 중개보수는 임차인과 함께 부담한다, 이런 등의 특약을 맺거나 혹은 구두계약이 이루어진다면 임대인과 임차인이 공동으로 중개수수료를 부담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구두계약이 맺어져 있지 않고 자동으로 묵시적 갱신에 의해서 임대차 계약이 연장되어서 이때 임차인이 계약을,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통보하게 되면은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하는데, 이때 중개인 수수료는 임대인, 그러니까 공인중개사, 개업공인중개사의 수수료는 임대인이 부담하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